종이꽃입니다. 꽃잎을 손으로 만지면 그 종이처럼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요. 그래서 이거는 꽃이 어, 다 활짝 피고 나서도 어, 어, 이게 마르면 그냥 그 드라이 플라워처럼 그대로도 괜찮더라고요. 제가 영상을 잘 찍지를 못해서 그냥 대충 제 감각으로 <laughs> 찍고 있어요. 아, 예쁘죠? 꽃이 지면 이 가지를 다 싹둑 잘라주려고요. 그러면 다음에 꽃이 필 때 여기가 더 풍성하게 좀 음, 보일 것 같아요. 지금은 좀 늘어지는 스타일로 제가 작년에 가지치기를 안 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 이것도 나름 괜찮은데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또 그 가지가 너무 길면 어, 마른 가지처럼 이게 얇아가지고 싹둑도 잘못 만지면 끊어지거든요.
눈 왔어?